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닥터 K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원익 아이피에스 종목 갑자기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디테일한 정보를 체크를 드리면서 앞으로에 대한 전략, 그리고 왜 올랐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중간중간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스킵 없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추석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정보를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연휴 끝나고 나서 수익 잘 보시라고, 연휴 끝나자마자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에 대한 정보를 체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해드렸는데 구독을 안 누르시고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다? 서운하겠죠? 그래서 이 초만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 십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십 분만 투자하셔서 원익 아이피에스 연휴 끝나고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지, 그리고 다른 종목은 뭐가 없을지 여기에 대해서 영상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익 아이피에스가 목요일이죠. 연휴 시작 직전 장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육만 육백 원까지 올라갔어요. 이제 오만 육천육백 원대에 기사가 나온 건데 이거 더 올라갔습니다. 이제 더 많은 상승을 보여줬는데 결국엔 시각 장비에 대한 실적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 요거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뭔 소리냐? 지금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죠. 지금 특히나 원익 아이피에스는 레거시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면은 레거시는 휴대폰, 노트북, 피씨, 컴퓨터 이런 쪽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은 레거시가 많이 팔리거든요. 근데 이게 많이 팔려야지만 레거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올해 들어서 거의 육 개월 내내 계속해서 레거시 반도체에 대한 뭐 낸드나 디디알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결국에는 수요와 공급에 대한 법칙에 따라서 수요가 늘어나고 공급이 부족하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동안에는 반도체 가격이 올해 초까지는 계속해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삼성전자가 어닝쇼크가 한번 나왔죠. 가지고 있는 재고자산에 대한 평가 손실이 하락이 됐는데 그게 레거시였어요. 레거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디디알, 낸드 이 가격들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가지고 있었던 삼성전자에 대한 재고자산의 평가가치 손실이 이어지고 영업이익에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레거시 가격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도 어닝 쇼크가 만들어졌었던 겁니다.
뭐 다른 이유는 없어요. 근데 이게 오히려 반대로 시간이 흘렀을 때 육 개월 내내 가격이 오르고 있다라는 지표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만큼 무슨 뜻이에요? 레거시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견고하게 꾸준하게 팔리고 있다라는 거를 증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감산이 들어가는 이유도 있겠지만 감산이 들어간 와중에 수요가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을 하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면은 앞으로도 레거시에 대한 수요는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on-device 에이아이든 뭐 에이아이 폰이든 이런 게 계속해서 팔리다 보니까 어, 이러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장비를 공급하는 원익 아이피에스도 다시 한번 실적이 turnaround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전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반도체를 만드는데 전공정이 있고요. 전공정이 끝나면은 후공정이 있습니다. 이제 후공정이 끝나면은 패키징. 그래서 완, 이거를 합쳐가지고 반도체 만들고 나중에 테스트가 들어가요. 그래서 전공정, 후공정, 패키징, 테스트 이런 구조로 이제 반도체를 만든다라 보시면 되겠는데, 이 중에서 원익 아이피에스가 만드는 장비는 전공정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정에 대한 사이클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산화공정, photolithography, 그리고 식각공정, 증착공정, 그리고 이온주입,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속 배선까지가 전공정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원익 아이피에스가 들어가는 장비는 증착과 식각, 이거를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반도체가, 웨이퍼가 이제 반도체가 되는 구간에서 가장 중요하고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공정은 식각과 증착입니다. 뭐 이제 모든 공정은 무조건 다 필요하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기술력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 게 식각과 이제 박막 증착에서부터 좀 모멘텀이 좀 중요해지는데, 여기서 불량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불량이 나올 수가 있는데, 불량이 안 나오려면은 좋은 장비를 쓰고 기술력이 있는 장비를 써야겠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를 만드는 게 원익 아이피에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전공정, 후공정, 패키징, 테스트 요 과정으로 간다 했는데 전공정이 가장 먼저 들어가죠. 그러면은 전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를 우선적으로 먼저 가장 많이 들여야 됩니다. 레거시를 많이 찍어낸다. 여기는 생산 라인을 증설을 해야 된다. 라인 만들어 놓고 전공정 장비부터 쫙 깔아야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로 수혜를 볼 수가 있는 거는 전공정에 대한 장비를 공급을 하고 있는 원익 아이피에스는 실적이 먼저 찍힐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식각 장비와 증착 장비를 만드는 원익 아이피에스는 레거시 장비 중에서도 우선적으로 실적이 먼저 찍힐 수가 있다. 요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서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습니다. 제가 레거시 많이 보라고 많이 말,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바닥에서 한 고점 기준으로 치면은 백구십 퍼센트가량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기관들도 매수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수급과 재료에 대한 모멘텀, 이미 추세를 돌렸지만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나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응 라인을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 한 번만 설명드리고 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진짜로 중요한 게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수익을 보는 구간에서도 일정 구간이 내 수익률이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완전한 수익 확정 구간이 옵니다. 이때가 오면은 딱히 주식에 대한 스트레스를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홀딩을 하든 그냥 지금 바로 매도를 하든 우리가 미, 어, 미칠 게 없는 그런 자리가 옵니다. 그래서 그런 자리까지 종목을 만드는 게 제일 힘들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진짜 어려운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는 이 수익 확정 구간까지 올 때까지 제가 대응을 해드리는 겁니다. 원익 아이피에스도 그렇고요. 원익 아이피에스 말고 더 아직 바닥에 있는 제이의 원익 아이피에스 후속주 요것도 제가 알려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종목만 띡 하고 던지면은 여러분들 열에 일곱, 여덟은 절대 대응 못합니다. 시장에 대한 난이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을 분할로 비중을 나눠서 사고 대응을 하고 평단가 관리하고 중간에 팔고 떨어졌을 때 더 사고 이런 식으로 계속 관리를 해서 종목 하나로 수익을 여러 번 만들다가 완전한 수익 구간이 왔을 때 요럴 때까지 만드는 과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릴 건데, 이거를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릴 겁니다. 비용을 절대 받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게끔 해드릴 건데 돈을 버는 거를 저희는 돈을 받지 않고 한다. 어마무시한 구독자 이벤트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에다 여러분들 문자로 원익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원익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니까 반도체에 대한 사이클, 원익 아이피에스에 대한 매도 타점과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 그리고 제이의 원익 아이피에스가 뭐가 될 건지, 예, 그 다음 후속주도 한 이백 퍼센트는 반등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후속주가 완전한 수익 구간까지 왔을 때 원익 아이피에스를 바닥에서 사신 분들, 여기서 사신 분들, 여기서 사신 분들은 지금이 완전한 수익 구간이겠죠. 수익 확정 구간. 그러면 그때까지 제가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다른 종목으로도. 그, 그거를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원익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면 원익 아이피에스는 지금 당장 매도할 필요가 없는 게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매수세가 만들어졌습니다. 거래량이 좀 크게 터지면서 윗꼬리 단계 약간은 우리가 찝찝하긴 하지만 지금 외국인이 대량으로 매수하고 기관이 대량으로 매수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기-, 외국인이 끌어올렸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톤 터치로 기관이 끌어올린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 외인과 기관들이 매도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더 끌어올릴 거예요. 언제까지? 개인이 받아줄 때까지. 그러면 우리는 얘네들에 대한 수급만 본다 하더라도 타점을 조금 더 빠르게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어요. 그래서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다시 한번 retest 들어가면서 다시 육만 원대 돌파를 한다. 여기 라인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아예 오십이 주 신고가로 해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라인을 돌파하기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 터트리면서 윗꼬리 남긴 거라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과거에 물렸던 자금들이 빠르게 나와줘야지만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이 더 끌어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재료에 대한 모멘텀이 나쁘지 않고 굉장히 반도체에 대한 슈퍼 사이클이 왔기 때문에 차트 가격 보고 들어가면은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없어요. 부담스럽죠. 제가 봐도 차트는 부담스러워요. 바닥에서 백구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이걸 지금 들어간다고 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원익 아이피에스는 앞으로에 대한 전공정의 장비를 납품을 하면서 가져갈 수 있는 실적에 대한 capa, 지금도 성장에 대한 성-, 가치가 일 조 매출에서 지금 육천구백억, 칠천사백억 찍고 피크 아웃 찍거나 다시 한번 구천백오십억이거든요. 아마 내년부터 이제 앞전에 있어서 일 조 이상 매출이 찍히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얘가 향후 오 년, 십 년 뒤에 가져갈 수 있는 실적에 대한 multiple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제대로 된 상승이 다시 한번 만들어질 거고, 전에 있었던 valuation 대비해서 전에 있었던 valuation 대비가 고점이 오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근데 오만 구천삼백 원보다 월등하게 성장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가격이 본연의 가치로 온 거고, 그리고 다시 한번 추세를 지금부터 돌린다라고 하면은 더 많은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정말로 많은 조정을 했는데 요 구간에서 매집을 정말 많이 들어갔습니다, 세력이. 그래서 얘네들이 제대로 각 잡고 올린다라고 하면은 또 한 번에 대한 오십이 주 신고가, 그리고 반도체 슈퍼사이클, 슈퍼사이클이 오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매일이 고점인 것 같았지만 그걸 뚫고 계속 올라갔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얼마로 올라갔어요? 한화오션 바닥에서 중간에서 한번 샀다 쳐도 한 오백삼십 퍼센트가량 올라갔습니다. 근데 지금 백구십 퍼센트 올라갔다 했죠. 그러니까 지금 못 사면 조방원 놓쳤던 사람들은 또 놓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를 드리고 싶은 건 원익 아이피에스 조금 눌림이 나왔을 때 그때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음에도 기회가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처럼 올라간 종목만 있는 게 아닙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추세 돌리고 요런 구간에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원익 아이피에스는 빠르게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우리가 잡는 거고, 그리고 제이의 원익 아이피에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은 지금부터 모아가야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이해를 못 하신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모멘텀을 또 놓쳐요. 조방원 놓쳤고요. 반도체 또 놓치면은 이제 우리는 시장에 대한 도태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조방원으로 수익 많이 보여드렸고 반도체로 이미 수익 많이 보여드렸지만 심텍이나 티에이비 가지고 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여드렸어요. 종목당. 근데 아직까지 그런 결과를 못 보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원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놓쳤으면 앞으로도 놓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변화를 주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기회를 놓칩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이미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원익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여기에 대한 수익 확정 구간까지 만들어 드린다라고 약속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린 종목 백 퍼센트 매도 될 때까지 다 관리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십 초만 투자하셔서 원익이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연휴 기간에 가지고 준비하고 연휴 끝나고 나서 더 본격적으로 수익을 한번 같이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셔서 준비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